이제 이벤트 개체는 제가 안전하게 경기도에 계신다고 해서 경기도까지 제가 안전하게 사육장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아지들 좀 가지 말라고 있고요.
우와! 아, 강아지들 못, 못 오게 울타리를 쳐놓으셨구나.
네.
우와, 완전 patternless인데? 뚱! 안녕하세요, 뚱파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저번에 핌브리아투스 당첨자분께서 우리 파사모 아이디 도마뱀 중독님 일 등 당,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사육장 세팅을 완료하셨다고 해서 오늘 핌브리아투스를 전달해 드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핌브리아투스 이벤트 개체 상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네. 야, 그거 붙어 안 보여서 놀랐잖아. 너 가, 가기 싫어서 그래? 당첨자분께서 사육장을 이쁘게 꾸며놓으셔가지고 또 핌브리아투스 더 좋은 환경에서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 이뻐 이뻐. 우리 핌브, 와, 진짜 멋있게 생겼다. 좋은 주인 만나서 잘 살아, 우리 핌브. 이제 이벤트 개체는 제가 안전하게 경기도에 계신다고 해서 경기도까지 제가 안전하게 사육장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습도 충분히 높여줘서 건조하지 않게 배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로 똥고! 지금 경기도로 출발을 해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일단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길이 멀다. 네, 지금 당첨자분 집 앞에 왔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친구들을 또 사육하시는 분일지 너무 궁금한데 들어가 볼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셔도 됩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핌브리아투스 당첨되셨는데, 아, 혹시 사육방 잠깐 먼저 구경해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이쪽에 사육방이 있습니다.
네.
네, 강아지들 좀 가지 말라고 있고요.
우와! 아, 강아지들 못, 못 오게 울타리를 쳐놓으셨구나.
네.
여기가 핌브리아투스 집인가요, 설마?
네, 이제 새로 들어올 핌브리아투스 집으로 한번 꾸며봤고요.
와, 진짜 멋있는데요?
네. 아유, 집에 있는 그냥 풀 좀 뽑아다 놓고, 그 다음에 좀 꾸며봤습니다.
네. 어, 사이즈가 진짜 엄청 크고, 오, 이 소켓까지 준비하셨네요.
네.
어, 이 정도면 완전 합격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혹시 또 키우시는 개체 좀 소개 잠깐 할 수 있을까요?
네. 개체 중에는 저희 집에 리키 친구가 있고요. 잠시만요.
네. 우와.
네, 리키 친구 있고요.
우와, 엄청 멋있는데요?
네, 저희 지금 산란을 하고 있는 친구인데, 네, 지금 삼 차까지 일단은 했고요.
아, 산란 중인 친구구나. 이 친구 혹시 로컬이 어떻게 될까요?
얘네가 지금, 얘는, 이 친구는 누암이고, 그리고 수컷 친구는 이제 지티엑스.
아, 누암이고. 아, 지티엑스?
네.
크, 또 크게, 크게 자라는 친구들.
네, 크기가 상당히 다르더라고요, 서로.
<laughs> 어, 아니 근데 리키아누스가 원래 좀 성격이 좀 사악한 친구들인데 어, 핸들링이 엄청 잘 되네요.
그래서 자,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네. 어우, 얘네 한 번도 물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포털도 엄청 이쁘게 올라오고, 와, 여기 리키 집도 엄청 이쁜데요?
네.
크레도 하시나요?
네, 크레도 하고 있고요.
네.
해칭은 조금은 하고 있는데, 네, 웬만하면 저희는 노멀하고 릴리 위주로 좀 많이 키우고 있고, 요번에 새로, 네, 해칭한 친구 중에 이제 팬텀 친구들이 좀 있고, 네, 팬텀 친구들이 있고, 얘가 태어날 때는 다크 팬텀이었는데, 이게 크면서 조금 어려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 해칭도 하시는구나. 아, 해칭한 친구인가요? 와, 엄청 뿌옇게 잘 올라왔다. 너무 이쁘다. 네네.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친구도 태어날 때 다크벅, 네, 완전,
어, 오, 어, 어, 이 성체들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성체요?
네. 오, 이쁘다.
네, 릴리 수컷이 이 친구 있고요.
아, 두툼하니 형질이 좋네요.
네, 예쁜 친구 하나 있고, 그리고 릴리 암 친구고요.
어, 이뻐라.
얘가 지금 삼 년이 됐는데, 예, 근데 사이즈는 그렇게 크게 자라지 않더라고요.
오, 너무 이쁜데요? 어,
네, 달마를 살짝 좋아해서, 네, 달마 위주로 크레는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완전 시달까지는 아니고, 네, 네, 이런 달마 친구들도 지금 두 마리 똑같이 생긴 친구라 이 친구를 두 마리 키우고 있고,
어, 오, 점 너무 이쁜데요? 어, 네. 아, 아, 이렇게 렉사까지 딱 준비하셔가지고 키우시는 거 보니까, 어, 또, 우리 리프테일도 엄청 잘 키우실 것 같아요.
아, 네.
어, 여기는 건개인가요?
네, 여기는 건개 친구들이 살고 있고요. 저희 집, 어, 제일 일단 양이 많은, 네, 여기 바이퍼.
네. 우와! 아, 바이퍼 게코.
네, 바이퍼는 이게 매력이죠. 때 사육과 그리고 이 작음.
아, 새끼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어, 이쪽은 블랙나이트.
블랙나이트도 하세요?
네, 블랙나이트.
우와, 우와, 완전 patternless인데?
네, 완전 이쁜 친구로 데리고 있고, 이렇게 지금 얘는 일 대 이로, 예, 딱 세 마리만 키우고 있어서, 네, 더 키워봐야 될 것 같지만,
오, 퀄리티가 너무, 하, 퀄리티 너무 좋다. 네네. 아, 블랙나이트. 아, 되게 사육 엄청 꼼꼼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사육장들 보면 청소도 되게 잘 하셔가지고 엄청 깨끗한데.
그, 한 일주일에 딱 한 번씩만 청소해주고 있어요.
<laughs> 한 번씩만 해도 이렇게 되나요?
네, 일주일에 단 한 번만 변이 아예 없게 치우는 것보다는 그래도 변이 한 번씩 있다가 마르고 그 다음에 치우고 하는 거를 애들 면역력 때문에 좀 그렇게는 하고 있고요.
어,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네, 너무 더럽게는 안 키우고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치우는데, 이게 똥이 너무 많은 거에는 사실, 예, 두 번도 치우고요.
네. 아, 네네. 아, <laughs>
네, 안 보여드린 종 중엔 저희, 아니요, 납테일도 있어요.
귀뚜라미인가요? 어, 나프 에이미아이에요?
아니요, 얘 친구는 싱크투스고요.
아, 싱크투스구나.
네, 지금 아마 배 알이 지금 여기 있어서, 네, 지금 굉장히 예민한 상태인데, 이 친구가 지금 한 사 차까지 알을 놔주고 있거든요.
아, 그러네. 아, 네.
계속 놔주고 있어요.
아, 해칭 중이구나. 계속, 아, 산란하고 있는 개체고.
네,
잠깐 델, 델콘 개체 잠깐 꺼내보면 <laughs> 엄청 순해가지고, 예, 물, 예, 물지도 않고 착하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우와. 어우, 생각보다 눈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근데 그 대신 이제 발톱이 엄청 세다 보니까 그냥 뜯으면 되게 따가워가지고.
네. 아, 괜찮습니다. 리키, 리키로 단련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러면, 아, 리키도 그러니까.
<laughs> 네.
어, 어, 너무 이쁜데요?
오, 네, 아우, 정말 이쁘네요.
<laughs> 아, 네.
나중에 있는지도 못 찾을 것 같아요.
<laughs> 얘네가 발색이 가끔씩 바뀌어가지고 좀 진해졌다 어두웠다 하기도 하고 하는데 너무 이쁘게 잘 꾸미셔가지고 하, 너무, 네, 너무 이쁩니다.
음, 네, 어, 사이즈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파충류를 좀 잘 아시고 잘 사육을 하시는 분이 당첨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앞으로 우리 저기 핌브리아투스 이 리프테일 친구 잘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뚱파 채널도 화이팅입니다.
<laughs> 아, 이 친구 가끔씩 사진 보내주시면 제가 커뮤니티에 올릴게요.
네.
근황 같은 거.
아, 네, 사진도 올리고, 그리고 한번, 한 번씩 파서모에 이제 글도 한 번씩 올릴 거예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구독자님께 핌브리아투스 전달 드리고 나왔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라서 사육도 많이 하고 계시고 그래서 제가 좀 마음 놓고 전달해 드렸던 것 같고, 어, 앞으로도 크고 작은 이벤트 많이 하니까 우리 뚱파 채널 그리고 세븐디가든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뚱파! 안녕! 핌브라, 핌, 핌, 핌브라.